안녕하세요. 오늘 사월 이십일일 오늘의 비트코인 시황 시작합니다.
아이엠머니.
시간 차트에서 지지 테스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이어진 지지 테스트 과정에서 원화 차트, 달러 차트 모두에서 한 시간 차트 구간 끝과 예, 종가가 깨졌습니다. 그리고 원화 차트는 이 구간 이탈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이고요. 달러 차트는 구간 이탈 값도 지지가 깨졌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 삼월 달에 예, 반등 구간에 나왔던 중요값, 예, 거기에 지-, 어, 지지 테스트가 현재 진행 중인 상태고요. 또 지지 확정 여부를 둘 다 지금 관찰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 확정이 되면은 시간 차트의 중요값에 대한 되돌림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어, 저항을 계속 받고 계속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지지 테스트가 일봉 차트의 지지 테스트가 지속될 걸로 봅니다. 이 경우에는 예, 조금 더 추가 조정이 나올 걸로 봅니다. 자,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원화 차트 일봉 차트로 먼저 살핍니다. 자, 일봉 차트에서 보게 되면 예, 지난 어제 움직임이 여기 음봉으로 예, 종가 마감을 하면서 좀 애매한 자리에서 지금 현재 지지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예, 여기에서 현재 일봉 차트에서는 추가 조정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예, 추가 조정은 오월, 삼월에 중요값이죠. 삼만 오천구백만, 어, 구십삼, 아, 원화 차트에서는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삼천사백십만 삼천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고요. 그 전에 먼저 삼천육백칠십칠만 삼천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나올 수 있죠. 이 값은 오월의 구간, 예, 하단 변곡과 중요값의 절반 값인 삼천육백칠십삼만 이천 원하고도 또 겹칩니다. 자, 여기로의 지지 테스트 여부도 같이 살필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여기가 종가 지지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반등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추가 조정이 나온다면 예, 이 값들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자, 중요값에는 유월의 구간 끝 값과 겹치고요. 삼월에 중요값, 그 중요값 삼천사백만 원대는 오월에 하단 변곡하고 또 값이 겹칩니다. 여기가 중요한 지지 라인입니다. 여기가 깨지면 추가 하락이 좀 더 깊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여기로 왔다가 갈지 아니면 다시 저항에 확인을 하고 본격적으로 조정이 나갈지 여부를 살펴야 되는 시기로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시간 차트에서는 어, 되돌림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일봉 차트에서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커졌다. 이 정도로 살피시고 시간 차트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시간 차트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 자, 여기서 움직임을 보면 어제의 움직임에서 지속적으로 오백, 이백이 평을 밑으로 끌어내리는 조정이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이백이 평과의 이격이 지금 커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백이평에 대한 저항 확인하기 위한 움직임이 한번 나올 걸로 보는 겁니다. 터치를 하든 못하든, 예, 그걸 위한 움직임이 한번 나올 걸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재차 조정이 되든 아니면 돌-, 돌파를 하는 움직임이 이어지든, 자, 여기에서 움직임은 이백이평이 자, 꺾이고 난 뒤에는 한 번도 예, 저항 테스트를 안 했으니까 돌파 개연성을 보는 거예요. 돌파 개연성. 돌파 개연성을 보는 거고, 이, 여기가 한번 저항이 잡히게 되면, 예, 저항이 잡히면, 예, 거기서 다시 두 번째, 세 번째 움직임에 대한 두들김이 나오겠죠. 예, 그런 움직임으로 전개될 수 있어요. 그러면 저항이 잡히면, 예, 이렇게 또 조정폭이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되돌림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를 살핀다. 시간 차트에서 중요값에 대해서 그냥 하방 이탈을 해버렸죠. 예, 그리고 난 뒤에 되돌림 움직임이 안 났으니까 여긴 돌파 여부를 살핍니다. 예, 중요값도 마찬가지. 중요값은 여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했으니까 여기도 돌파 여부를 살펴요. 예, 여기도 계속 지지가 깨졌으니까 구간 끝값도 깨졌고, 예, 그리고 여기 구간 이탈에 대한 부분들은 지금 현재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간 이탈 삼천칠백사십육만 원에 대한 지지 움직임은 삼천칠백팔십칠만 원 위로 올라가려는 움직임으로 이어집니다. 예, 여기서 한다고 여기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 지지를 받으면 여기를 간다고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자, 구간 끝 위로 올라가서 위에 앉는지 여부를 살피는 게 우선적이다. 예, 그 부분이 좀 더 중요하다. 예, 그래서 이 되돌림 움직임이 자, 여기 삼천칠백팔십칠만 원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으로 이어지겠죠. 자, 여기가 저항을 잡, 잡혀서 못 간다 그러면 다시 재차 지지 테스트로 이어지겠죠. 이때는 자, 삼월 달에 삼천칠백이십구만 이천 원과 삼천칠백삼만 구천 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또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움직임에서 여기 구간 끝 삼천칠백팔십칠만 원에 대한 예, 되돌림 상승을 우선적으로 본다. 여기의 움직임이 성공을 한다. 그러면 중요값에 대한 되돌림 움직임으로 이어집니다. 이 움직임이 자, 여기 이백이 평에 지금 이백이 평의 저항 테스트와 이어질 걸로 보기 때문에 이 경우에 이백이 평이 자, 여기 중요값 삼천구백이십만 오천 원에 왔을 때 여기를 할 건지 더 내려와서 삼천팔백팔십구만, 팔십사만 구천 원에 대한 지점에 왔을 때 이걸 테스트할 건지 여부를 같이 살필 수 있는 거죠. 현재는 여기 두 개 다 돌파 개연성을 보는 겁니다. 돌파 개연성을 보고 있어요. 여기도 돌파 개연성이죠. 그래서 어디에 와든 오든 그 값에서 돌파 개연성을 우선적으로 살핍니다. 어, 대신 이제 이 부분들은 보면 대략 오늘 저녁에 움직임이 될 수 있겠죠. 이 각을 보면 오늘 저녁 밤늦은 시간대, 저녁 밤 시간대에 여기 먼저 삼천구백이십만 오천 원과 이백이 평이 한 시간 차트입니다. 크로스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즈음에서 해당 값을 저항을 확인하기 위한 되돌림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요. 첫째, 예, 여기서 확정적인 지지를 밟고 올라가는지 여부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지지를 밟고 올라가면 자, 여기까지도 열어두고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먼저 뚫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백이 평이 내려오는 것과 저항 테스트와 되돌림 상승이 같이 이루어질 것 같다. 예, 이어져서 진행될 것 같다. 예, 그 부분을 통해서 대략의 되돌림 상승이 이어지게 되면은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여기에 되돌림 상승하는 과정에서 자, 이런 값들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없이 진행이 된다. 이 경우에는 아, 이 자리로 되돌아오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지 테스트 없이 간 거는 다시 돌아옵니다. 예, 그런 부분들에서 만약에 지지 테스트 없이 올라가는 모습이 되면 여기 이백이 평이나 중요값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재차 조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는 예, 밑으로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예, 이 과정을 염두에 두고 보셔야 돼요. 예, 지금은 되돌림 가능성을 좀 더 보는 거고, 이 되돌림 가능성을 우선 첫 번째로는 삼천칠백팔십칠만 원에 대한 되돌림 가능성, 여기 위로 올라앉는지 여부를 살피는 거. 여기서 장받고 다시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위로 올라오는지를 우선적으로 살핀다. 그러려면 양봉 종가가 위로 올라와야 되죠. 그래서 음봉 종가 지지 여부를 살피는데, 여기에 지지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빠르게 혹은 깨진 상태로 밀어 올리는 모습이 나온다. 이 경우에는 자, 여기 중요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 저항 확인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겠죠. 이 움직임이 여기 지지가 없이 가면 아, 여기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요거를 보고 알트코인이나 매매하실 때 좀 감안해서 살피시라 정도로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예, 돌파로 이어질 수 있어요. 현재는 되돌림 상승 구간에서의 값들이 돌파 가능 구간이에요. 돌파 가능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의 관점으로 살피기 때문에 이백이 평을 돌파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될 경우에는 되돌림으로도 또 상승이 이어질 수 있어요. 네, 여기에서 중요한 건 여기에 대한 확정적 종가 지지를 하고 가느냐, 뭐 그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원화 차트의 시간 차트의 움직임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는 여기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를 우선적으로 살핀다. 우선적으로 살핀다. 근데 저항을 받을 경우에는 예, 밑으로 내려온다. 예, 그때는 시간 차트에서는 하방 이탈이 될 경우에는 자, 여기 삼천칠백이십구만 이천 원, 삼천칠백사만 구천 원에 대한 부분을 볼 수 있지만 추가 조정도 염두에 둬야 된다. 이때는 일봉 차트 지지 테스트로 예, 이어진다. 중요값에 대한 예, 그런 부분으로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움직임이 오늘 금요일이죠. 예, 달러 인덱스의 오늘 주봉 마감 거래일입니다. 이 움직임과 같이 연결해서 진행이 되는 걸 봐요. 그래서 여기에서 강한 되돌림 상승이 나오는지 아니면 추가 상승으로, 추가 하락으로 방향을 잡을지 오늘, 내일 이렇게 확정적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움직임을 염두에 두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이 비트코인 달러 차트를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달러 차트 일봉으로 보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봉 차트에서 원화 차트는 여기에 대한 값들을 확인을 했는데 종가 확보까지 다 됐는데 월봉의 값도 여기서는 일단 그 부분이 지금 확정이 안 됐어요. 종가 확보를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원화 차트에서는 일단 가야 될 구간들이 좀 더 남아 있는 것 같다 정도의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위에 일봉으로 종가를 확인하는 과정이나 꼬리를 찌르는 과정이나 어쨌든 한번 더 왔다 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먼저 지금 지지 테스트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일단 지금은 고려하지 않고 지지를 어디서 받는지 여부를 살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예, 현재는 상단 변곡 아래로 내려왔고 이 움직임이 여기 오월에 중요값과 하단 변곡의 중간값인 이만 칠천구백십 달러에 대한 지지, 그 위에서 지금 약 반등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 예, 여기는 삼월에 지지 장가 이만 칠천육백이십 점 오 달러 중요. 일단 여기 밑에 내려오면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열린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세 포인트까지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지 테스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만약에 상승을 한다고 하면 여기 보면 크로스가, 크로스가 잡히는 게 내일 잡혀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강한 상승으로 가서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으로 갔다가 지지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다시 재차 내려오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되돌림 상승이 강하게 진행된다는 전제를 두면은, 근데 되돌림 상승이 저항을 받아서 여기 절반을 돌파를 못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일봉 차트에서는 강세 포인트 아래에서 저항을 받는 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이 경우에는 네, 재차 지지 테스트가 나오고, 이 경우에는 자 여기 삼월의 중요값 여기로의 지지 테스트로 이어집니다. 근데 여기는 삼월의 지지 장값 여기가 유월의 구간 끝이고요. 여기 삼월의 중요값 이만 오천오백구십사 달러가 오월의 하단 변곡 값하고 같이 겹칩니다. 그럼 여기 값들에서는 어디가 깨지는지에 따라서 아래로 내려가는 폭이 달라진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시기로 들어와 있다. 그래서 위로 한번 쏘고 갈지 아래로 내려갔다가 지지 반등의 모습으로 갈지 여부가 이제 이번 주에 주말까지 해서 움직이면서 거의 확정적으로 나올 걸로 보는 거죠. 이 움직임이 아까, 아까 원화도 마찬가지였지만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 주, 이번 주 마감 움직임과 다음 주 초 움직임하고 같이 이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달러 인덱스에서 보는 거는 자, 월봉 마감이 구십구 포인트에 있는 월봉 중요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로 갈지 말지를 살피는 거고요. 이게 아니면 되돌림 상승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조정으로 간다는 얘기는 달러 인덱스의 되돌림 상승이 다시 진행된다는 얘기로 보는 거고요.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는 거는 예, 여기서 또 밀려 내려왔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현재의 움직임에 이제 달러 차트, 비트코인 달러 차트, 일봉 차트로 보면 하락세가 아직 유효하다. 조정이 아직 진행 중인 모습이다. 조정이 진행 중인 모습으로 지금 살펴야 된다. 예, 그래서 되돌림 상승이 시간 차트에서 전개되는지를 보고 이 전개되는 되돌림 상승이 강하게 돌파 움직임으로 이어지는지 여부도 같이 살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자, 여기에 종가 확보하는지 여부를 봐야 되죠. 일봉 차트 반등이 나온다면. 자, 이 정도로 보고요. 자, 시간 차트로 이어집니다. 시간 차트를 보면은 어, 어제 하락해서 시간 차트 구간 끝 깨졌고요. 여기 구간 이탈도 깨졌습니다. 구간 이탈이 깨져서 그 아래에서 삼월 달 반등 구간에서 나와 있는 중요가 이만 팔천이백육십사 점 오 달러와 이만 팔천사십삼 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지금 진행 중이고, 여기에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그 위로 이만 팔천이백육십사 달러 위로 구간 이탈 여기 값으로 올라오려고 하는 움직임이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모습이에요. 그러면 여기 중요값 이만 팔천사십삼 달러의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유지되는 모습이면 상단 변곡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진다고 봐야 되죠. 그러면 상단 변곡으로의 공략 가능성을 같이 살필 수 있습니다. 이만 팔천팔백사십 달러입니다. 그럼 여기, 여기 값들을 보니까 여러 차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구간을 만들어 놨죠. 만들어 놓고 빠졌습니다. 자, 이 움직임이 여기 하락 추세선, 하락 추세선과 교차하는 시점이 대략 오늘 오후 다섯 시 정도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 무조건 여기 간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런 의미로 보는 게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의 움직임이 약하면, 어, 추가 조정 쪽으로 갈 개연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보는 정도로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움직임이 빠르게 되돌림 상승의 움직임으로 이어진다면 한 시간 차트 구간 끝, 한 시간 차트 구간 끝 이만 팔천육백육십삼 점 오 달러에 대한 예, 공략 여부로, 되돌림 회복 여부로 보는 거죠. 자, 여기 한 시간 차트 구간 끝 이만 팔천육백육십삼 점 오 달러 위에서 지지가 유지되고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나 반쪽 지지나 예, 뭐든 나오면은 여기로 구간이 열린다라고 본다고 얘기했죠. 상단 변곡 구간 끝. 근데 여기에 중간 끝값, 중간값이기도 한 여기 중요값들 공략이 이어지는 걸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를 보니까 하방 이탈하고 난 다음에 여기 꼬리가 한번 나왔어요. 터치를 했거든요. 여기 값이 이만 구천사백팔십삼 달러예요. 그래서 여기가 저항이 될 개연성이 높아요. 저항이 될 개연성이 높, 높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이 저항을 받고 빠르게 지지 테스트하고 위로 돌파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지, 만약에 여기 추가 상승으로 회복 여부로 이어진다면, 자, 이때의 전제는 이겁니다. 이만 팔천육백육십삼 여기 구간 끝값 여기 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왔을 때 여기 회복 여부를 살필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저항을 받으면 추가 조정을 받겠죠. 추가 조정을 받는 겁니다. 이때는 일봉 차트 중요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염두에 두고 봐야 되는 겁니다. 현재는 여기 되돌림이 여기 위로 올라오는지, 올라와서 여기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나 양봉 꼬리 지지, 반쪽짜리 지지라도 받는지 여부를 봐야 된다. 그 움직임 이후에 추가로 위로 갈지 여기서 저항을 받을지 여부를 봐야 되는 거고, 이 움직임이 지금 시간 차트, 한 시간 차트 이백이 평, 이백이 평이 대략 아까 저녁 시간, 밤 시간이라고 했죠. 여기 중요값하고 겹치는 구간이 그 점에서 다시 또 돌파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여부를 살펴봐야 되겠죠. 이 움직임이 돌파로 빠르게 이어지려고 하면 사실 여기를, 여기가 지금 현재 달러에서는 저항이 잡히는 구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두 번째 공략이 나오고 빠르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전개돼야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살피는 거고요. 되돌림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여기는 저항, 여기는 돌파, 이백이평도 돌파. 그러면 같은 돌파 입장에서는 이백이평과 여기 중요값 이만 구천칠백육십팔 점 오 달러가 겹치는 오늘 저녁 밤 시간대의 움직임에서 예, 같이 돌파가 이루어지는지 여부도 같이 보셔야 되겠죠. 예, 오늘의 움직임이 일봉 차트에서는 음봉으로 마감이 되는지, 음봉으로 마감되면 토요일도 예, 조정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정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주말의 움직임이 지지 테스트로 이어지는 모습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오늘의 움직임이 내일 아침에 양봉으로 마감을 해버리면 네, 일단은 하락세를 단기적으로는 끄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되돌림 반등이 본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예, 이런 움직임의 여지를 두고 움직임을 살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갈지, 만약에 되돌림 상승이 나온다면 내일 갈지 여부에서 살펴봐야 되겠죠. 예, 이 움직임이 이백이평을 강하게 돌파하는지 여부를 살펴야 된다. 여기가 첫 번째는 돌파, 두 번째 보는 거는 첫 번째 저항. 첫 번째 저항이 잡히면 조정폭이 좀 더 깊겠죠. 깊이 나갈 수 있어요. 이런 부분도 같이 염두에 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좋은 상황은 아니다. 예, 지금 굉장히 애매한 상황에 있다. 일봉은 애매한 지점이고요. 시간 차트에서는 되돌림 반등이 가능한 자리에 있다. 그래서 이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 일봉 차트에서의 저항 확인하는 과정과 되돌림에서의 저항하는, 저항 확인하는 과정이 겹칠 걸로 보는 거고요. 이 움직임에 돌파가 나올지, 예, 지지 테스트로 이어질지 여부가 자, 이번 주말의 움직임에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애매한 곳이다. 지금은 매매 판단을 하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 리스크가 있으니까 매매를 한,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걸 감안을 해야 돼요. 리스크를 감안을 하고, 예, 진입가를 돌파를 못하면은, 위로 올라앉지 못하면은, 예, 빠르게 이렇게 다시 빠져나와서 다음 자리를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예, 매매 접근이나 매매 전략을 좀 세우셔야 되겠다 정도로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달러 차트, 원화 차트 모두 정리를 하면, 자, 원화, 달러 모두, 예, 구간 끝, 예, 이탈했고요. 예, 그리고 달러도 구간 이탈, 그렇지, 값도 종가 깨졌어요. 근데 원화는 여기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구간 이탈 값은. 그래서 지지가 유지되면 중요값을, 한 시간 차트 중요값으로의 되돌림 반등이 나올 걸로 보고요. 이게 저항을 받으면 지지 테스트로 이어집니다. 이때 저항은 구간 끝에 대한 저항이 되겠죠. 먼저. 그리고 그 위에 또 중요값에 대한 저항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값들을 다 돌파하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조정으로 이어질 거다. 예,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되돌림 반등 여부를 살핀다. 시간 차트. 그리고 저항을 돌파하는지 여부도 이어서 같이 살펴야 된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미넌스도 같이 빠르게 보면 비트코인 dominance에서는 보면 여기 사십육 점 구오, 사십육 점 구오 퍼센트에 대해서 일봉 차트에서는 종가가 깨진 상태에서 지금 현재 되돌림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움직임이 사십칠 점 사삼 퍼센트 위로 올라왔죠. 예, 여기서 다시 재차 반등이 이어진다면 여기 강세 포인트 상단 변곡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 여기가 사십육 점 구일이 주봉인데요. 주봉에서 여기 꼬리를, 음봉 꼬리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건 확정적 음봉 종가니까 여기로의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여기로의 공략 가능성은 상단 변곡을 기준으로 한 되돌림 상승일 때 가능하거든요. 예, 이 움직임이 dominance에서 나올 수 있다. 근데 이 움직임 뒤에는 dominance에서도 여기 중요값에 대해서 재차 지지 테스트가 나올 걸로 보고요. 이 움직임은 여기가 지지가 깨졌으니까 다음번에는 깨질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면서 접근을 해야 된다. 이 움직임이 나올 때가 이렇게 dominance의, dominance의 상승과 하락이 반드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하락으로 매칭되는 건 아니라는 거. 상대값이기 때문에, 상대값이기 때문에 만약에 dominance가 위로 올라간다면, 상승한다면 여기에 상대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줄어드는지 알트코인의 dominance가 줄어드는지를 보셔야 되겠죠. 스테이블 코인도 같이 늘어나는데 비트 dominance도 같이 늘어난다면 알트코인 dominance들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위로 여기 두 군데로 지금 도망가고 있으니까 alt에서 강한 매도세가 나오고 있을 거고요. 만약에 dominance가, 예, dominance가 하락을 하는데, dominance가 하락 조정을 받는데 스테이블 코인에서 별 차이가 없다. 그러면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dominance의 상승이 반드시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다. 상대값이기 때문에 이 값과 더불어서 알트코인에 대한 dominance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dominance도 같이 봐야 되는 측면도 있다. 현재는 dominance가 여기 전제 지지는 애매한 지지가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예, 위로 올라갈 개연성, 아래로 내려갈 개연성 같이 염두에 두는 거예요. 만약 내려온다면 추가 조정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높겠죠. 여기가 깨졌으니까. 그러면 여기 중요가 사십육 점 일이 퍼센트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추가로도 갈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 대한 지지가 주봉의 값들이 지지가 유지되고 있으니까 자, 여기로 열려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요. 예, 그러면 여기로 올라가려고 하면 자, 여기 상단 변곡 사십팔 점 칠구를 축으로 하는 되돌림 상승이 나올 개연성이 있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의 움직임에서는 dominance는 예, 상승으로 전개될 개연성이 좀 있다. 그러면 비트코인 dominance의 상승이 상대적인 값이니까 자, 여기 스테이블 코인에서 예, 줄어든다. 그러면 얘는 상승이죠. 진짜 비트코인의 가격의 상승하고 같이 가는 겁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이 그대로다. 알트코인의 dominance가 줄어든다. 같거나 늘거나 이랬을 때 dominance가 상승하면 비트 dominance가 그때는 알트코인에서 강한 매도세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 dominance가 상승한다는 관점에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스테이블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이 하락을 하는 게 알트코인의 dominance에는 큰 변화가 없고 여기에 값에 하락이 나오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진짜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고, 그러면은 이후에 이 dominance가 줄어들 때 알트코인으로 올 개연성이 높아지는 거죠. 박스권일 때. 그러면 여기가 고점, 여기가 축, 여기가 지지라인, 여기서 현재는 여기로 올라갈 개연성이 좀 더 있다. 주봉에서는. 그러면 이번 주, 예, 주 마감, 그리고 다음 주 움직임이 좀 긍정적으로 갈 수 있겠죠. dominance의 상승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이게 비트코인의 가격의 반등과 같이 가려고 하면 스테이블 코인의 dominance가 떨어져야 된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런 내용들은 저희들 채널에 또 계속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비티씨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이더리움 비티씨는 이더 가격 대비, 비트코인 가격 대비 이더 가격이니까 얘도 상대적인 가격입니다. 일종의 환율 개념이에요. 상대 비교값이거든요. 현재 여기 영 점 영육이, 영 점 영오구에서의 반등이 나오면은 자, 여기 중요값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과정이고 이후의 움직임에 관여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항 돌파로 이어지는지를 살펴야 된다. 자, 이때 이백이 평이 예, 하락세에서 다시 수평의 모습으로 갖췄고요. 이 모습에 돌파가 이어지면, 돌파가 이어지면 예, 되돌림 상승으로 갈 수 있으니까 영 점 영칠육까지 염두에 두고 봅니다. 하지만 이거는 염두에 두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여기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이다. 돌파가 나오면 지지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예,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보셔야 된다 정도로 얘기 드리고요. 이후에는 여기가 지지가 깨졌으니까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지금의 비트코인 가격하고 비트코인의 시간 차트 설명한 거와 비슷하죠. 자, 여기 구간 끝이랑 하단 변곡 여기가 이더리움에서는 찐 반등이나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될 걸로 지금 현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니까 여기는 이후의 움직임이겠죠. 이후의 움직임에는 여기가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될 걸로 본다. 예, 그런 뒤에 이더리움에서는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는 저항을 확인하고 물론 여기 지지를 받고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면 반등은 유효한 겁니다. 현재 아직 차트가 안 갔으니까 우리는 이렇게 시나리오를 세우고 본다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자, 비트코인, 원화 차트, 달러 차트, dominance, 그리고 이더 비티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현재 중요한 구간의 움직임이 오늘, 내일, 모레 이렇게 주말까지 이어지는 움직임에서 확정이 되니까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